미쳤어. 떠 떠 떠 떠 떠나. 뽀뽀 뽀뽀. 에어팟 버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기다린 그 제품 에어팟 투를 언박싱 하면서 모든 기능들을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에어팟 일 세대가 출시된 지 거의 이 년 만에 새로운 에어팟이 출시했습니다. 즉 이 세대가 새롭게 출시한 것이죠. 많은 분들이 디자인적으로 크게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디자인적으로 엄청 크게 차이가 나지도 않고 내부 기능이 좀 개선되었지 막 엄청난 기능의 개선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내부 칩셋을 바꾸면서 기존에 있던 기능들을 더 안정적으로 더 빠르게 만드는 데 집중을 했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씩 모두 살펴볼 거예요. 요 두 가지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세 개의 제품이 출시되었는데 가격은 각각 이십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 무선 충전 케이스만은 구만 구천 원입니다. 에어팟 투의 유선 충전 케이스는 기존보다 이만 원 정도 더 저렴해졌지만 사실 이 케이스는 진짜 비싸요. 이제 박스를 뜯을 건데 뜯기 전에 좀 특이한 게 이게 무선 충전기거든요. 박스를 뜯지 않은 채로 올리면 여기 불 들어오는 모습 보이죠? 박스를 뜯지 않아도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좀 두꺼워도 충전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케이스만 별도로 있는 제품도 이렇게 올리면 충전이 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오, 좀 특이한데요? 얘가 왜 출시했냐면 일 세대 에어팟도 무선 충전 케이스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무선 충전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케이스만 출시했습니다. 액세서리라서 따로 스티커는 없고 사악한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또 와, 그래도 구만 구천 원이면 라이트닝 케이블 하나쯤은 넣어줄 줄 알았는데 이거는 좀 너무하긴 하네요. 설마 얘는 그래도 라이트닝 케이블은 넣어주겠죠? 설마. 열고 요거는 바로 빼고 에어팟 케이스가 있는데 어? 아, 그럼 그렇지. 그래도 에어팟은 이렇게 라이트닝 케이블을 넣어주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진짜 이 케이스만 단독으로 파는 건 비싼 가격이에요. 케이스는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된 만큼 이 그램 더 무거워졌습니다. 근데 손으로 들었을 때 이 그램 차이를 느끼긴 어려워요. 이 세대 무선 충전 케이스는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앞부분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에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있지만 이 세대는 안쪽에 없고 바깥쪽으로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밑에 있는 라이트닝 포트는 동일하고 뒷부분에는 페어링 버튼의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일 세대는 좀 하단에 있고 이 세대는 여기 중앙에 있는데, 사실 버튼을 이렇게 잡고 누르기에는 이 세대의 중앙에 있는 요 포지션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힌지 부분이 조금 변경되었어요. 일 세대는 유광, 이 세대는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힌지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되었을 것 같아요. 일 세대를 이 년 넘게 썼는데 일 세대의 단점이라면 요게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철가루가 묻어서 닦아도 닦아도 요런 이제 더러움을 어 쉽게 지울 순 없어요. 근데 이 세대도 그러한 점이 개선됐는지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를 썼을 때 오래 쓰면 쓸수록 흠집이 굉장히 많이 나요. 지금 저는 진짜 이 년 넘게 썼기 때문에 흠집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이제 케이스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알죠? 쌍남자이기 때문에 따로 케이스는 씌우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유행해서 저도 요거를 이제 사서 이제 쓰기는 했는데, 사실 저는 이 벗기고 쓰는 게 가장 예쁘고 그립감이 좋아서 계속 빼고 썼거든요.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다만 충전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 인디케이터는 이 세대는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케이스가 출시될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적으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아내 몰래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닛은 왼쪽이 일 세대, 그리고 오른쪽이 이 세대입니다. 여기 봐서는 이제 센서의 차이는 전혀 없고 어, 진짜 동일하게 생겼어요. 차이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기능을 테스트 해볼게요. 에어팟 이 세대는 기존 W 원 칩에서 H 원 칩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칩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통화 배터리 수명이 더 증가했고 더 빠른 장치 연결, 게임시 latency도 더 줄어들었고, 배터리는 기존과 동일하게 음악은 다섯 시간, 통화는 세 시간, 십오 분 충전으로 세 시간 음악 감상도 가능하지만 최대 이십사 시간 지원하는 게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실사용했을 때는 배터리는 기존 일 세대와 이 세대는 거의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통화를 했을 때는 조금 개선이 되었다고 하니까 요것도 실사용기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선 충전기, 무선 충전기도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선 충전기를 벨킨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무선 충전을 해볼게요. 에어팟 일 세대는 당연히 무선으로 충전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갤럭시 버전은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죠. 에어팟 이 세대 역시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무선 충전기에 충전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지만, 만약에 무선 충전 중인 상태를 알려주지 않은 무선 충전기를 쓴다면 처음에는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내가 충전 중이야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게 조금 시간만 지나면 이렇게 불이 꺼지기 때문에 충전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좀 불편합니다. 실리콘 케이스를 끼우고 충전이 가능한지, 얘가 충전 중일 때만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 정도는 뭐 무리 없이 충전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조금 더 두꺼운 상황, 이 정도 두께도 무리 없이 충전이 됩니다. 다만 무선 충전기를 이렇게 엘이디가 위쪽으로 오게 올려두면 충전이 되는데 반대로 뒀을 경우에는 아쉽게도 충전이 불가능합니다. 갤럭시 에스 텐에서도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을 켜고 충전기를 올리면 지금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갤럭시에서도 에어팟 투 충전 잘 됩니다. 만약 일 세대와 이 세대와 유닛이 다르다고 했는데 이 세대 에어팟의 유닛을 빼고 일 세대 에어팟의 유닛을 탁 넣으면, 야, 애플의 디테일이 일치하지 않는 에어팟. 이것도 진짜 친절한 게 왼쪽에 제가 이 세대 넣었고 오른쪽에 일 세대 넣었는데, 와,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거 신기한데요. 디자인적인 차이가 없어서 중고로 만약에 팔고 사고 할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반드시 페어링을 해서 일반 정보에서 에어팟으로 들어가면 여기 모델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이 모델 번호를 통해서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만약에 더 쉬운 방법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이렇게 시리아를 불러서 시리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냥 시리야 불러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리를 자주 쓰시는 분들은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케이스를 열고 닫을 때 그 찰진 소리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근데 힌지 부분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 세대 케이스가 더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에어팟 투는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기 때문에 반응 속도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졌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세대와 이 세대를 동시에 열어보면 이 세대부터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다시 한 번 더 탁 열어보면 이 세대부터 뜨죠. 여기서 아, 이제 일 세대가 뜨네요. 상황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제가 평균적으로 썼을 때 확실히 에어팟 투의 연결 속도가 더 빨랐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볼 때 싱크는 일 세대도 좋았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진 않았어요. 하루 정도 사용해본 느낌은 음악 감상 시 음질에서는 거의 차이를 느끼지 못했으나 통화 품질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물론 에어팟 원에 비해 엄청나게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건 아닌데 에어팟 원에 비해 화이트 노이즈도 많이 줄었고 듣는 사람이나 말하는 사람의 음질도 더욱 또렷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거의 무선으로 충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선으로 에어팟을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죠. 자, 이렇게 새로운 에어팟 투를 언박싱하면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궁금했던 사항을 테스트하면서 느낀 건 굳이 일 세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세대를 구입할 필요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칩셋이 바뀌었기 때문에 연결에 대한 안전성이 좋아졌긴 하지만 굳이 이 돈 주고 기존 일 세대 사용자분이 이 세대로 넘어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차라리 좀, 어, 굉장히 굉장히 가성비가 떨어지지만 무선 충전 케이스를 선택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품으로 구만 구천 원. 가격은 진짜 사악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세대가 출시했기 때문에 기존에 판매 중인 일 세대의 구입은 절대 비추드립니다. 이 세대에서 이만 원이나 가격이 다운된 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는 제품도 유선이라서 기존 제품과 차이가 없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유닛 자체는 에어팟 이 세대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에어팟을 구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에어팟 이 세대가 한국 정발하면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고, 기존 일 세대 사용자가 이 세대로 넘어갈 이유는 진짜 저는 거의 없어 보여요. 아무튼 오늘 에어팟 투는 여기까지 살펴봤으며 곧 갤럭시 버즈 요것도 좀 오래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느낀 것을 사용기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